안녕하세요, 모터피디 민철기입니다. 저희가 지난 6월에 2016 ATS 시승기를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2016 캐딜락 CTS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CTS는 Cadillac의 볼륨 셀러입니다. 작년 국내 총 판매량 중에 67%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Cadillac의 핵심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번 2016 CTS에는 기존 6단에서 미션이 자동 8단으로 변경 적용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ISG 기능도 추가가 되었고 계기판도 해상도가 높아지면서 디자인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시승 차량은 CTS4로 CTS 중에 가장 상위 trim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후륜구동 플랫폼에 magnetic rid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2리터 직분사 터보 엔진은 276마력과 40.7kg의 토크를 발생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 그럼 CTS의 순발력 확인해 보겠습니다.
CTS가 정지에서 100km까지 도달하는 데는 7초대 초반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준수한 실력을 보여주네요. 네, 이번에 새로이 계기판이 적용이 되었는데 12.3인치 컬러 LCD로 해상도가 향상이 되면서 시인성이 좋아졌습니다. 시인성이 좋아졌지만 이렇게 기울기가 너무 운전자 쪽으로 치우쳐 있어서 약간은 직각으로 보이는데 이런 부분을 약간만 뒤로 눕혔으면 좋겠습니다. 실내는 블랙톤의 가죽과 알칸테라, 칼본 파이버가 만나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 줍니다. 핸들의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특히 가죽의 질감도 아주 훌륭합니다. 20way power bucket seat가 적용이 되어 있어 CTS에 타 있으면 뭔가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마치 달려도 괜찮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Q와 공조장치가 이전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gear selector 옆에 마련된 전동식 컵 holder는 인테리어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gear selector는 수동 모드도 지원이 되는데 하지만 gear selector와 그 armrest가 너무 높게 올라와 있어서 다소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물론 밸런스를 위해서 powertrain을 최대한 캐빈 안쪽으로 밀어 넣었다고는 하지만 계속 답답하게 느껴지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리고 지금도 잘 안 눌려지긴 하는데 이 비상 버튼이 터치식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은 하루빨리 버튼식으로 마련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매뉴얼 모드에서는 이 magnesium paddle shift를 통해 기어를 변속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보스의 13개 스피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보스 시스템에는 Ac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CTS 정숙성인 측면에서는 전 구간에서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새로이 적용된 8단 미션은 변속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전 6단에 비해 변속의 반응도 상당히 빠릿빠릿해졌고 변속 쇼크도 잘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리터 터보 엔진은 전 구간에서 아주 스포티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는 투어, 스포츠, 스노우 이렇게 세 가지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기어도 오래 홀드해주고 서스펜션과 핸들링의 느낌, 반응이 묵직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서스펜션은 스포츠 세단인 만큼 다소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예전에 출렁거리던 미국 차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브레이크는 전륜에 브렘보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그럼 잠시 CTS의 브레이크 성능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CTS가 100km에서 정지하는 데까지는 40m가 소요되었습니다. 소요거리도 좋았고 제동간에 흐트러짐 없는 모습도 좋았습니다. CTS에는 전방 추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기능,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안전장비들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CTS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HUD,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45, 40에 18인치 run-flat 타이어가 전 후륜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CTS의 연비는 제가 출퇴근 시 약 40km 구간에서 측정을 해본 결과 8.7km 정도가 나왔고, 자유로에서 약 40km 구간을 90에서 100km 정도로 정속 주행했을 때는 연비가 13.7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CTS 정속 주행 시 8단의 이득을 많이 보고 있고 평균 연비도 쉽게 달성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CTS 2열 시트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2열 시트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Legroom 그래도 넉넉한 편인데 헤드룸이 다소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중앙 하단에는 전용 공조 컨트롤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열선도 3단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태양을 피하고 싶은 분들을 <laughs> 위해서 이렇게 sunshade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CTS의 트렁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TS 트렁크는 폭이 그렇게 깊지가 않아 그렇게 많은 양의 짐이 들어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그래도 2열 시트에 skid-through와 폴딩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 트렁크 스페이스를 확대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도로에서 CTS 외관 디자인이 보여주는 존재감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상품성 개선으로 돌아온 2016 캐딜락 CTS와 함께 달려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민철기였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에는 Active Noise Cancellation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CTS 정숙성인 측면에서 전 구간에서 아주 훌륭한 실력을 보여줍니다. 아, 진짜.
<laughs> CTS 정숙성 측면에서는 전 구간에서 아주 좋은 실력을 보여줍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Auto stop start도 못하겠어.
Auto start 요즘 아나운서 시험입니다 이거.
Auto stop.
Auto start.